제대로 된 처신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이고, 가면 안 되는 데인가요?
글쎄, 오늘은 다른 날은 모르겠는데
아이고, 쉬는 시간에 <laughs> 거길 갔는데 그걸 가지고.
쉬는, 쉬는 시간에 아무 일이나 하나요? 지금 고이사장은 그렇게 지금까지 살아오셨어요?
아니, 그게 무슨 문제가 되는지 전혀 이해가 안 되는데요. 네. 아니, 지금 그 궁금, 궁금,
아니, 지금, 지금 잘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유한국당에서 엠비씨 사태에 대해서 알고 싶다고 좀 와달라고 해서 갔는데 그게 문제가 되나요?
오늘은 국감 증인입니다.
아니, 국감 증인으로서
오늘은, 오늘은 국감 증인이에요. 기관 증인이에요. 그냥 나온 증인도 아니고 방문진의 엠비씨를 대를 대표하는, 감독하는, 감시 감독하는 증인입니다. 지금 제대로 된 처신이라고 저희한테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증인은 거기 가면 안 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까?
안 된다는 법은 없지만 증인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증인, 증인이 그러면 안 된다고 미리 주의를 주셨습니까?
주의하세요. 주의하시라고요. 그런 거 미리 주의 주어서 안 가고 가고 그렇습니까? 아니, 지금 연세가 어떻게 돼요? 그리고 계속 검사하셨고 공직에 계셨고 지금 어디다 대고 항의하는 겁니까?
아니, 그런 식으로 말씀하셔도 되나요?
아니, 지금 잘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증인한테? 아니, 뭐가 잘못됐다는 겁니까?
뭐가 잘못됐냐고요? 뭘 잘했어요?
아니, 뭐가 잘못됐는지를 얘기해야 될 거 아닙니까?
똑바로 하세요.
아니, 똑바로 하세요, 진짜로.
뭐라고요?
아니, 지금 증인한테 그런 식의 말투가 어디 있어요?
뭐라고? 지금 뭐라고 그랬어요? 나보고 똑바로 하라고?
아, 글쎄, 나보고 똑바로 그러니까 같이 똑바로 합시다. 아.
국, 국감을.
가만히 있어봐.
아, 국회는 모여가면 처벌한다고 이야기.
잠깐만. 잠, 잠깐, 잠깐 정리하고. 자, 증, 증인 좀 잠깐.
네, 됐어, 됐어. 내가 내 법 가지고 얘기하고 싶진 않아. 자, 속개하겠습니다. 하여튼 상식을 가지고 답변도 하고 처신도 하세요. 자, 증, 증인 좀 잠깐.
아니, 사적으로 가면 안 된다면서요. 여기 있겠습니다.
지금 국감이 파행이 되고 그런 자리에 가는 게 지금 맞다고 봐요?
아니, 그쪽에서 궁금해하니까 대답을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다른 데 가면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시간이 내가 차, 가, 찾아간 데가 아니잖아요.
다른 데 가면.
와달라고 해서 간 겁니다.
그게 지금 가야 될 자리입니까?
아니, 그게 못 가야 될 자리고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좀 보자 그러는데,
국회 안에서 마음대로 가는 거예요?
아니, 그,
그러면, 그러면 우리한테 상의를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아니 글쎄 그러면 안 된다라고 누가 얘기를 했습니까?
내가 지금 위원장 아닙니까? 상식적으로 상의를 해야지 그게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아니, 내 상식으로는 국회에 와서 국회의원들이 궁금한 게 있다고 좀 물어보겠다는데 거길 안 갑니까?
국감을 거부하고 있는데 그 자리에 가는 게 맞는 거예요?
아니, 지금 엠비씨 문제 때문에 아니 뭘 못한 게 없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지금, 지금 잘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내가 뭐 잘했다고 먼저 얘기했습니까?
못한 게 없다고요?
못했다고 그러니까 못한 게 뭐냐고 물어보는 거지.
지금 이걸 상식적인 지금 행위를 했다고 지금 보는 거예요?
아니, 이거 뭐, 그 뭐가 잘못됐다고 시비를 거는 겁니까?
뭐가 잘못됐냐고요?
아.
뭐가 잘못됐냐고?
아니,
그걸 지금 몰라요?
상식적이지 않은 사람하고 이상 이야기
이거 도대체 상식이 없어.
아니, 언제는 또 뭐 과대망상이라고 했다가 상식이 없다고 그랬다가,
아니, 아니, 도대체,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상식이 없어요? 상식을 좀 갖고 하세요.
아유,
그리고 지금 어디 위원장한테 같이 지금 맞짱을 끼는 거예요?
아니, 위원장이면은 내 인생을 다 책임집니까?
인생을 책임지는 건 아니지만 이 자리에서는 내가 위원장이에요.
아니, 내가 증인으로서 못한 게 뭐 있어요?
못한 게 뭐 있다니.
증인이 대답을 안 했나? 왜 시비를 겁니까?
이 사람이 전혀, 전혀 상식이 없구만.
회의나 진행하세요. 아니, 그 상식 있는 분의 말씀이 그런가요?
하여튼, 하여튼 똑바로 해요. 똑바로 해.
아, 똑바로 하세요.
계속 저러네.
아니, 어디다 대고 증인한테 똑바로 하라고 그러고 그래요?
정말로 이, 이 상식이 없는 사람이구만.
아니, 상식 없는 건 아까 벌써 얘기했잖아요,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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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지금 오늘 그 고증인의 그 얘기는 정말 상식에 벗어납니다. 좀 반성하시고 차후로 또 이런 일이 되풀이되지 않기 바랍니다. 자, 첫 질의자가 유승희 의원이시죠? 시작하시죠.
그 고영주 이사장님,
예.
지금 조금 전에 그 이사장께서 보인 그런 언행이나 그런 모습들은요, 일단은 방문진 이사장으로서만이 아니라 국감의 증인으로서는 저는 굉장히 부적절하다고 봅니다.
네. 네.
국감농단, 농단이라고 봅니다. 국정농단에 이어서 국감농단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 아무리 점심시간, 오찬 시간이라 할지라도 지금의 국감 연장선상에 있는데 자유한국당 의총에 가시는 것이 이게 적절한 행위는 아니지 않습니까? 방문진 이사장으로서 임기가 끝났으면 가능한 일입니다. 근데 아까 말씀하셨듯이 임기가 십이월 이일에 종료되시죠? 십이월 삼일부터 가세요. 지금 에? 언제?
십일월.
아, 십일월 이일이 왜 그거는 정정을 왜 안 하세요? 아, 임기 좀 늘려드렸나요, 제가?
아니, 말씀 끝나고 질문을 하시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 저, 아, 아니죠. 아니, 됐습니다.
예, 예.
십일월 이일 이후에는 자유한국당 의총에 그냥 아예 가서 상주를 하세요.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방문진 방송문화진흥회 이사장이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방송문화진흥회 이사장의 역할은 법적으로 규명돼 있죠. 법적으로.
역할과 그 책임에 대해서 법으로 돼 있지 않, 않습니까? 법적 지위 아니에요? 방문진 이사장이 법적 지위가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공식적 지위죠?
아니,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아닐까? 법적 지위냐고요? 아니냐고요? 법에 규명, 규정돼 있잖아요. 이사장이라고 하는 자리는.
아, 당연히 돼 있죠. 예, 예.
예를 들면 그냥 박근혜 대통령을 사모하는 그런 분들의 모임이 아니잖아요. 그런 사람으로서 오신 게 아니잖아요. 지금 이 자리에. 예?
글쎄, 그, 증, 아니, 증인이 뭐를 잘못했다고 자꾸 시,
박사모 일원으로 오신 게 아니잖아요. 아닐까 제가 여쭤보는 거 아닙니까? 묻는 말에 대답하세요.
아, 물어보세요.
지금 공, 아니 그러니까 공식적인 지위를 갖고 오신 거잖아요.
대답할 테니까.
그죠?
아, 글쎄요. 예.
예, 맞죠?
예.
예. 그 지금 에, 이 지난번에 태블릿 피씨가 어, 최순실 게 아니다 라고 하는 그 변호인단이 구성이 돼서 증인으로 김기수 변호사라는 분이 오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그러면은 변호인 선임 변호인으로 선, 변호사로 선임되냐 했더니 변호사 자격으로 온 것이 아니라 뉴 프리덤 뉴스 발행인으로 어, 왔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박근혜 대통령 변호인단을 구성을 해서 자발적으로 자기네들은 변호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사장 그만두시면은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사장직으로 계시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런 김기수 변호사 같은 분만도 못한 거예요. 그분은 자발적으로 오신 거예요. 자발적으로. 그러면은 이사장님도 문재인 대통령이 공산주의자다라든지 이런 그야말로 망언을 하시려면은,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표현의 자유가 있으니까 이사장인 아닌 상태에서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일 인 방송을 만드세요. 나가셔가지고 이분처럼 김기수 변호사처럼 프리덤 뉴스 같은 그런 티비 하나 만드셔가지고 거기서 마음껏 얘기하세요. 표현의 자유가 얼마든지 보장돼 있는 나라니까 이제 문, 정권이 교체됐으니까. 근데 지금은 방문진 이사장으로서 계시는 거 아닙니까? 그럼 공인으로서 최소한의 이사장님의 그런 소신이 있다 하더라도 애국지사인 척 하시면서 얘기하시지 마시고요. 이사장으로서 지금 업무는 다 방기하시는 거예요. 최소한의 중립지대에 있어야 되시는 분이 너무너무 편협하고 편향되고 그야말로 이데올로기적인 발언을 그야말로 그냥 마구, 마구 쏟아내시잖아요. 그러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최소한 방문진 이사장으로서의 법적인 지위, 거기에 규명, 어, 거기서 어, 부여된 이사장으로서의 책임, 역할 이런 거를 다 하셔야죠. 그리고 관리감독을 엠비씨에 대해서 하시는 것이 법적으로 이 규정된 역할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엠비씨에 대한 관리감독에는 엠비씨가 공영방송 아닙니까? 공영방송이죠? 엠비씨가.
공영방송이라는 정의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공영방송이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방문진 이사회가 왜 있습니까?
엠비씨는 주식회사입니다. 주식회사.
아니, 뭐예요, 그러면?
엠비씨는,
엠비씨는 뭐예요, 그러면? 공영방송 아니고, 아, 주식회사면 공영방송 아닙니까?
엠비씨는 주식회사입니다.
방문진이라고 하는 조직이 국가, 국가기관에 하나의 법적으로 지위가 부여된 그런 조직이잖아요. 그러면은, 아, 저 고용주 이사장은 엠비씨가 공영방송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마구 떨어져도 되는 겁니까?
공영방송이라는 게, 공영방송이라는 게 법적으로 규정이 안 돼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진 않잖아요. 예. 무슨 말씀이십니까? 공영방송의, 대, 공영방송의 범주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에 방문진을 통해서 관리감독을 하는 거 아닙니까? 공, 엠비씨 방송을 직접 국회가 관리감독하는 것이 아니라 방문진을 통해서 피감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관리감독하는 거 맞습니까?
예, 예, 예.
맞잖아요. 그러면은 방문진 이사장님이 그 엠비씨가 방문진이 삼십 퍼센트의 이, 이, 삼, 몇, 몇십 프로 갖고 있죠? 거기 지분을 칠십 퍼센트 갖고 있잖아요.
칠십 퍼센트가 됩니다.
그러면 적어도 좋아요. 칠십 퍼센트만큼의 관리 감독을 하셔야죠. 그러면 그 방송이 제대로 굴러가고 있는지, 공영성이 있는지, 공정성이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관리 감독도 하셔야 되고, 경영이 합리적으로 제대로 효율적으로 되고 있는지도 관리 감독 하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완전히 모르쇠를 하시고 끊임없이 국감장에 와서까지도 본인의 소신만을 외쳐댑니다. 임기 끝나면 하세요. 임기 끝나면 누가 뭐라고 안 합니다. 그런데 더 제가 어, 좀 어떻게 보면은 참 정말 이사장님 용렬하시고 좀, 좀, 좀 용렬하신다라고 하는 생각을 드는 거는, 그렇게 애국지사연 하시는 분이 어떻게 엠비씨 그 구사억 여의도 사옥을 단박에 어떤 절차도 다 무시하고, 그리고 일면식도 없다는 사람을 통해서 팔아 해치우실 생각을 합니까? 그거는요, 정말 그 부동산을 가지고 장난질하는 그런 사기 행각을 일삼는 사람들이나 하는 일이죠. 그리고 일면식도 없는 사람이 전화를 하는데 받습니까? 이사장이라는 자리가 그렇게 우스운 자리예요? 적어도 누구를 통해서 전화를 해서 그 사람하고 통화를 한 거겠죠. 이사장님 핸드폰으로 안 받았다 손치더라도 거기다가 공적인 전화를 통해서 비서실을 통해서 전화를 받으셨다면 비서가 아무나 바꿔줍니까? 저희 국회의원도 그렇게 비서실에서 전화가 오면 반드시 신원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민원성 있는 사람들이 전화를 하기 때문에 금방 그렇게 에, 커넥트가 안 돼요. 연결을
네, 일 분 더 하세요.
저는 사람을 봐가면서 전화를 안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 아, 잠깐만요. 그런데 제가 한 번, 아니, 묻는 말에 답변하세요. 지금 엠비씨는 여의도 사옥을 일부 사업자와 함께 공동 개발하려고 이미 가닥을 잡아서 자산개발국이라고 하는 통, 것을 통해서 그 절차를 밟아서 이 매각 절차를 밟게 돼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너무나 집요하게 일면식도 없는 하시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공동개발을 하자. 그리고 한 방에 일조를 댈 수 있는 사람이 있다. 그러니 이거를 사억을 그 사람한테 팔도록 하자. 이렇게 굉장히 집요하게 이 이사진을 갖다가 압박을 하셨잖아요. 아니 그렇게 굉장히 잠깐만요.
이 내용을, 이 내용을 한변은 국정조사를 하든지, 예?
애국지사 잠깐만요. 이사장님. 애국지사인 척하면서 애국지사인 척하면서 이렇게 예, 제사에는 관, 관심이 없고 제밥에 눈이 멀어서 예?
아니, 이 사건을 국정조사로 좀 채택을 해주세요. 누가 장난을 치는지, 누가 잘못됐는지, 어.
오천억이 넘는 여의도 사억을 그렇게 팔아넘기려고 하는 그거 그 사기, 사기행각이나 마찬가지예요. 그
그렇게 아무리 국회에서의 그 발언이라고 해도 그런 식으로 함부로 하는 거 아닙니다. 아, 예, 예. 아.
고이사장, 아니, 고이사장, 답변 태도가 그게 뭡니까? 답변 태도가 뭐예요?
지금, 이,
국정조사를 하라느니, 뭐?
아니, 지금 국정조사를 해서 진실을 밝혀달라는데 그거 잘못됐습니까?
아무리, 아무리 뭐 국회라지만 그렇게 질문하지 말라느니, 묻는 말에만 똑바로 하시고, 아니, 조용히 하세요.
아니, 그런 식으로 증인 인격 모독을 해도 되는 겁니까?
아니, 뭐 증인이 이렇게 말이 많아요. 조용히 하세요. 네, 조금 더, 더 하세요. 일 분 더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하시라고 하는 사람이 직접 예?
답변만 하세요. 답변만.
그 여의도 프로젝트라고 하는 천만 원짜리 페이퍼 회사에 그 직함을 가진 사람도 아니고 그 사람이 대리사장, 대리사장이고 하시라고 하는 사람 말하자면은 브로커를 통해서 예? 아니 일조, 일조 원을 가지고 있는 자산가를 동원해서 그 사람이 일조 원을 가지고 있는지 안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확인해 봤어요? 확인 안 해보셨잖아요. 그런데 너무나 집요하게 이 부분에 있어서 그렇게 애국지사분이 그렇게 나라를 사랑하시는 분이 오천억짜리 엠비씨 사억을 어? 일면식도 없는 사람한테 그리고 또 천억, 천만 원의 그 페이퍼 회사 같은 여의도 프로젝트라고 하는 회사에다가 일조 원을 가지고 있는 어? 자산가를 동원을 해서 그것도 일면식도 없, 없다고 하시겠죠. 그래서 한 방에 팔아치운다? 이게 사기가 아니면 뭡니까?
아니, 부동산을 일면식 있는 사람한테 팔아야 합니까?
사기죠, 사기!
부동산 거래를 하는데 일면식 있어야 팔아요?
당연하죠. 아니, 절차를 밟아서 팔아야죠. 아니, 자기 재산 아니라고 그렇게 함부로 팔아도 돼요?
아니, 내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제, 자기 재산 아니라고 그렇게 내팽개치면 안 됩니다.
예, 너무 공공하게 하지 마세요.
아.
그야말로 애국지사의 가면을 쓰고 자기 이득이나 취하는 분 아닙니까? 예? 애국지사가 아니에요. 아까 얘기한 그 신혜원 씨 태블릿 갖고 변호사를 자처하는 누구야? 김기수 변호사만도 못하신 분이에요. 아니, 김기수 변호사가 훨씬 더, 예? 그분은 자발적으로 변호사 선임제도 안 받고 자발적으로 나오더라고요. 하려면 그렇게 하시죠. 이사장님, 사재를 털어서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세요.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닙니다. 공인으로서. 예?
자, 정리하시죠.
공직을 왜 받으셨어요? 그리고 이사장 퇴임 후에 그렇게 하세요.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저기, 예, 정리하시고요.
다행이에요. 저희가 국고 낭비를 안
고이사장, 아침부터 앉는 태도 자체가 좀 불량해요.
태도가 문제가 아니죠.
그 답변도 그렇고요.
아니,
저기 그 옆에 계신 분들 보고요. 좀 비슷하게 앉으세요.
아니, 위원장이면은 그렇게 증인 인격 모독해도 되나요?
아니, 이게 인격 모독이 아니고 지적이에요. 자, 다른 분들 옆에 앉아 계신 분들 보시고 좀 비슷하게 앉으세요. 그 왜 이렇게 자꾸 뒤로 넘어갑니까? 제대로 앉으세요. 자, 그 다음엔 저기 윤종오 의원님 순서입니다. 제대로 된 처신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거기 가면 안 되는 데인가요?
글쎄, 오늘은 다른 날은 모르겠는데
아니, 그 쉬는 시간에 <laughs> 거길 갔는데 그걸 가지고.
쉬는, 쉬는 시간에 아무 일이나 하나요? 지금 고이사장은 그렇게 지금까지 살아오셨어요?
아니, 그게 무슨 문제가 되는지 전혀 이해가 안 되는데요. 네. 아니, 지금 그 공고, 공고,
아니, 지금, 지금 잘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유한국당에서 엠비씨 사태에 대해서 알고 싶다고 좀 와달라고 해서 갔는데 그게 문제가 되나요?
오늘은 국감 증인입니다.
아니, 국감 증인으로서
오늘은, 오늘은 국감 증인이에요. 기관 증인이에요. 그냥 나온 증인도 아니고 방문진의 엠비씨를 대표하는, 감독하는, 감시 감독하는 증인입니다. 지금 제대로 된 처신이라고 저희한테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증인은 거기 가면 안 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까?
안 된다는 법은 없지만 증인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증인, 증인이 그러면 안 된다고 미리 주의를 주셨습니까?
주의하세요. 주의하시라고요. 그런 거 미리 주의 주어서 안 가고 가고 그렇습니까? 아니, 지금 연세가 어떻게 돼요? 그리고 계속 검사하셨고 공직에 계셨고 지금 어디다 대고 항의하는 겁니까?
아니, 그런 식으로 말씀하셔도 되나요?
아니, 지금 잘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증인한테? 아니, 뭐가 잘못됐다는 겁니까?
뭐가 잘못됐냐고요? 뭘 잘했어요?
아니, 뭐가 잘못됐는지를 얘기해야 될 거 아닙니까?
똑바로 하세요.
아니, 똑바로 하세요, 진짜로.
뭐라고요?
아니, 지금 증인한테 그런 식의 말투가 어디 있어요?
뭐라고? 지금 뭐라고 그랬어요? 나보고 똑바로 하라고?
아, 글쎄, 나보고 똑바로 그러니까 같이 똑바로 합시다. 아.
국, 국감을
가만히 있어봐.
아, 국회를 모욕하면 처벌한다고 이야기.
잠깐만. 잠, 잠깐, 잠깐 정리하고. 자, 증, 증인 좀 잠깐.
하니까 대답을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다른 데 가면 될 거 아니에요?
아, 시간이 내가 차, 가, 찾아간 데가 아니잖아요.
다른 데 가면.
와달라고 해서 간 겁니다.
그게 지금 가야 될 자리입니까?
아니요, 그게 못 가야 될 자리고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좀 보자 그러는데,
국회 안에서 마음대로 가는 거예요?
아니, 그,
그러면, 그러면 우리한테 상의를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아니 글쎄 그러면 안 된다라고 누가 얘기를 했습니까?
내가 지금 위원장 아닙니까? 상식적으로 상의를 해야지 그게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아니, 내 상식으로는 국회에 와서 국회의원들이 궁금한 게 있다고 좀 물어보겠다는데 거길 안 갑니까?
국감을 거부하고 있는데 그 자리에 가는 게 맞는 거예요?
아니, 지금 엠비씨 문제 때문에 아니 뭘 못한 게 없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지금, 지금 잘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내가 뭐 잘했다고 먼저 얘기했습니까?
못한 게 없다고요?
못했다고 그러니까 못한 게 뭐냐고 물어보는 거지.
지금 이걸 상식적인 지금 행위를 했다고 지금 보는 거예요?
아니, 그 뭐, 그 뭐가 잘못됐다고 시비를 거는 겁니까?
뭐가 잘못됐냐고요?
아.
뭐가 잘못됐냐고?
아니,
그걸 지금 몰라요?
상식적이지 않은 사람하고 이상 이야기
이거 도대체 상식이 없어.
아니 언제고 또 뭐 과대망상이라고 했다가 상식이 없다고 그랬다가,
아니, 아니, 도대체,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상식이 없어요? 상식을 좀 갖고 하세요.
아유,
그리고 지금 어디 위원장한테 같이 지금 맞짱을 끼는 거예요?
아니 위원장이면은 내 인생을 다 책임집니까?
인생을 책임지는 건 아니지만 아, 됐어, 됐어. 내가, 내가 법 가지고 얘기하고 싶진 않아. 자, 속개하겠습니다. 하여튼 상식을 가지고 답변도 하고 처신도 하세요. 자, 증, 증인 좀 잠깐.
아니, 사적으로 가면 안 된다면서요. 여기 있겠습니다.
지금 국감이 파행이 되고 그런 자리에 가는 게 좀 맞다고 봐요.
아니, 그쪽에서 궁금해.